안녕하십니까. DJI 나주대리점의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DJI 스마트팜 어플을 이용한 자동 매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생각보다 잘 사용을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같이 시작을 해볼까요? 자, 가운데 앱스토어를 클릭하시면 검색에 DJI 스마트팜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여기서 한글로 적으시면 안 나오니까요. 꼭 영어로 적으셔야 됩니다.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아놔서 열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핸드폰 화면에 어플이 생성되었고 실행하게 되면 맨 처음 로그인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디는 조종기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밑에 동의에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맨 처음 화면에서 화살표에 보이시는 구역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지도가 나오게 되고 확대를 해서 매핑할 구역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구역이 정해졌으면 가운데 초록색 바탕에 십자 표시가 바로 포인트 추가가 되겠습니다. 자, 영상같이 이렇게 꼭지점에 포인트를 찍으시고 쭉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미터와 함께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군데 모두 표시를 하게 되면 밑에 에워싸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테두리 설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맨 위 저장을 누르시면 필드에 이름을 적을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편의상 회사 옆 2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이 완료되고 계속 필드를 추가하시려면 다음 필드 계획을 마무리하시려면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종료를 누르고 메인 화면에 돌아와서 밑에 네 번째 필드를 눌러줍니다. 자, 필드를 누르면 아까처럼 지도가 뜨는데요. 방금 매핑했던 회사 옆 2번 농경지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공유창이 나오게 됩니다. 제 아이디는 관리자 아이디라 이렇게 나오지만 여러분의 아이디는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위에 검색란에 본인의 아이디를 적게 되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름이 뜨게 됩니다. 제 아이디는 이미 공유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 다른 분 아이디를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이름 옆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밑에 공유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종기에서 왼쪽이 폴더 아이콘을 누르시고 오른쪽 다운로드 아이콘을 누르시면 아까 공유했던 농경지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미리 설정했던 농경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조종기에서 매핑을 하는 방식과 똑같이 전용을 눌러서 세부적으로 경로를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기체에 약재나 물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시작이 되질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DJI 스마트팜 어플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